하트 할까요? 하트? <laughs> 양지원 배우님 방금 뭐 하신 것 같은데. 하트하고 가운데 보시고 왼쪽도 봐주시고 네, 오른쪽도 봐주시고 포즈 한번 바꿔볼까요? 네, 감사합니다. 저희 마지막으로 배우분들 마지막 인사하시면서 끝내보도록 할게요.
또 저부터요?
저부터 하겠습니다. 그럼.
네네네, 감사합니다.
네, 늘 관심 가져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네, 환절기니까 감기 안 걸리시게 조심하시고 늘 건강하세요.
네, 어, <laughs> 너무 늦은 시간까지 이렇게 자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너무 너무 즐거웠어요. 짧은 시간이지만 네, 어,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늘 어, 무대는 객석으로 인해서 완성된다는 느낌을 정말 많이 받아요. 이렇게 저희에게도 좋은 에너지를 늘 응원과 격려의 말씀, 그런 에너지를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여러분 사랑해요.
네, 아, 감사합니다. 여러분 늦은 시간까지 너무 감사드리고 어, 여러분도 저희도 다 같이 위로받는 공연이 됐으면 좋겠고요. 아까 아이알 십이 번님처럼 여러분 주변 사람들에게 좀 혜택도 도와드리고 해서 많이 많이 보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조심히 들어가세요.
감사합니다. 네, 배우분들 퇴장하시고요. 저희 늦은 시간까지 함께해 주셔서 모두 감사합니다. 조심히 돌아가세요.